저희가 마지막, 마지막 라운드에 그 경희대학교 이정호 선수를 지명을 했었는데요. 이 선수는 흔히 말하는 그릿을 갖춘 선수입니다. 그 요즘 뭐 대세가 되고 있는 뭐 인성과 자기의 열정, 집념, 뭐 여러 가지를 잣대를 보고 있는데요. 사실 그 프로 지명은 스카우트로서 선수를 지명하는 그런 판단의 잣대는 일단 첫 번째는 기량이고요. 그리고 기록에 의한 평가, 뭐 이 선수의 미래, 발전적인 모습, 이런 모든 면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어, 스카우트의 판단으로 지명을 하는데요. 이 선수는 조금 외외입니다. 이 선수의 그 야구에 대한 열정, 야구에 대한 투지, 실력보다는 스카우트의 마음을 움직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선수를 주목해보고 싶은 것은 이 선수의 이런 열정들이, 이런 집념들이 우리 팀에 합류가 돼서 어떤 그 시너지 효과가 나올지 참 기대되는 선수입니다.